시간에는요, 이재명 관련 뉴스를 뭐 한 절반 말씀을 드리고 절반은요, 우리 이제 국민의힘 내분 상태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요, 이재명이 이번에 이제 김동연이가 이제 마치 지금 내 마지막 판결을 내린 것도 아니고 이제 1심에 불과하지만 내용이 상식적으로나 또 법리적으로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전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저는 이제 검사, 판사들의 내부 동향을 여러분께 전해드렸고, 이번에는요, 지금 이제 군 장성 출신들이 지금 열불이 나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거는 뭐 상식적으로 도저히 납득할 수 없다. 예, 이러한 입장이 내놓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앞방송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방산 선생이 이제 요번 또 김동현 이 판결과 관련해서 썩어빠진 판사, 도저히 용납할 수 없다. 이런 긴급 입장문을 내놓고 있어요. 그래서 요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이재명은요, 마치 자기가 무슨 뭐 개선 장군, 대통령이 다 된 것처럼 행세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조선일보의 이 단독 보도 내용을 보면은 이석연 전 법제처장, 이제 이석연 법제처장은 이제 MB 정부 때 법제처장을 했고, 그리고 이제 최근 들어와서 이제 칼럼을 보면 이분이 이제 헌법 문제에 관해서는 상당한 이 정평이 나 있는 분이잖아요. 그런데 지금 야당에서 주장하는 도중에 이제 하차라, 요 주장이 맞다, 이런 취지의 칼럼을 썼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이석연 법제처장을 만난다, 요런 지금 내용이 나와 있어요. 상당히 정말 충격적인 것이 아닌가. 2심과 3심이 남아있다. 그래서 이미 180억을 들여갖고 친형 강제 입원해서 1심 판사한테 로비를 했다. 이거는 뭐 이미 여러 차례 나왔지 않습니까? 그런 의혹이. 자, 그래서 이번에도요, 이 김동연에 대해서는 그러면 뭐 180억을 썼느냐, 아니면 배지를 보장해줬느냐, 이게 재판 딜을 했다라고 하는 의혹까지도 나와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반면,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은요, 본래 대여 투쟁의 이 방도를 넓히고 영역을 넓히면서 정점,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을 향해서 탄핵 열차를 지금 출발시켜가지고 가다가 차가 잠시 서 있었어요. 계속 이 탄핵의 길 가는 게 맞느냐, 아니면 여기서 수도할 것이냐 그랬는데 이제 수도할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이제 이게 이 법조계 또 언론계, 그다음에 정계 전반적인 우리 국민들의 판단했지만은 김동연이 그야말로 더러운 판사가 완전히 이걸 수습시켰어요. 그러기에는 맨입으로 이게 됐겠느냐 이거죠. 그래서 180억 플러스 알파, 또 이 방탄 이 배지 플러스 알파, 이런 것들이 제공됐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것 아니냐, 이런 의혹을 던지는 것이 무리한 의혹은 절대로 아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여당은 일사불란하게 단일 대우를 형성해서 가야 되는데 지금 이 판국에 무슨 얘기가 나오느냐? 한동훈이가 신당을 차릴 것이다. 이런 얘기가 일부 유튜버들 사이에서 그리고 지금 일각에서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신당 창당? 저는 창당하고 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분란을 일으키는 게. 그러니까 그 점잖은 추경호가 폭탄 선언을 했습니다.
자, 어제 말이죠. 이 김민전과 친한계에서 대표적인 게 두 개예요. 그러니까 이제 전략기획부총장인 신지호가 앞장서서 김민전을 때렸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추경호의 폭탄은 뭐냐? 그러니까 이제 최고위의 지도부 구성, 예, 본래의 9명, 예, 빼고 나머지 이제 당직자들도 참석하거든요. 관행적으로. 자, 이런 거는 제거시켜버리자. 이런 폭탄선을 하고 나왔어요. 자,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갖다가 여러분께 좀 하나씩 쭉 풀어드리겠는데요. 자, 우선요, 여러분들 뭐 잘 아시지만은 제가 이 판결문 내용은 별도로 이제 말씀을 드리겠는데, 지금 이재명의 재판은 시작에 불과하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저도 이제 어제서부터 이게 끝난 게 아니니까 우리 이제 열은 받지만 열을 열로서만 끝내면 안 돼요. 그 열이, 말하자면 그 열분이, 그렇죠. 열분이, 공분이 어디로 가야 되느냐? 하나로 딱 응집을 해서 요 반드시 이재명과 그 일당들을, 그 일당들 뭐 대장동 일당 등등 많잖아요. 예. 그런 인간들을 갖다가 이 법에 엄중한 심판을 만들도록 해야 되는데 단일 대우를 형성해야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시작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5개 재판으로 늘어났잖아요. 4개 재판에서 5개 재판으로 늘어났는데 요 5개 재판 중에서 이제 2개가 끝났는데 대법원까지 간 게 아니고 이제 1심이 끝났어요. 자, 그래서 지금 5개 오면은 30까지 있으니까 15개 재판이 남아있잖아요. 이제 거기에 이제 이번에 법카까지 해서 이제 15개 재판이 남아있는데 15개 재판이 다 살아있다고 보면 돼요. 왜? 1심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게 재판을 15번 해야 되는데 지금 재판은 딱 2번밖에 못했어요. 자, 그래서 지금도 그래서 이제 13개의 재판이 남아있는 겁니다. 13개의 재판. 13개의 재판이 남아있는데 지금 이제 이 선거법 재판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 나온 위증교사 재판보다도 더 무거운 판결을 받을 수 있는 재판이 지금 줄줄이 사탕으로 지금 기다리고 있다. 예, 요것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뭉쳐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요 자료는요, 요 자료 화면은 요렇게만 할까요? 예, 요 자료 화면은 이게 중앙일보가 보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공직선거법, 이거는 뭐 이재명이 뿐만 아니라 민주당을 탈탈 털어내는 법인데 이게 항소심으로 넘어가도 항소심이 서울고법이 3개의 재판부가 있는데 이 선거재판 전부 다 중도 보수 우파 재판부 판사들로 구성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게 뒤집어질 가능성이 전무하고 오히려 커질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예. 그 다음에 하나가 이제 위증 교사인데 이거는 완전히 뒤집어지는 판결이 확실하다. 예, 확실하다. 그리고 대장동 사건 이거 이제 문제가 뭐냐? 김동연이가 이걸 맡고 있기 때문에 걱정인데 김동연이는 지금 내년 2월 달이면 바뀌게 되어 있다. 그리고 조희대는 반드시 바꿔야 된다. 근데 조희대가 좌우구면하지 말고 바꿔야 된다. 그러니까 임기가 2년 되니까 요거를 강력하게 우리가 또 압박을 해야 돼요. 조희대의 신뢰성 저는 없다고 봅니다. 이 눈치 살살 살피거든요.
그리고 네 번째 재판이 이제 대북송금 사건인데 지금 1심이 진행 중에 있고, 그래서 이제 신진우 부장판사는 지금 2월 29일 날 지금 이제 최종 항소심 판결이 나오거든요. 항소심 판결이 나오는 거 보면 1심 판결과 같거나 이것도 더 커질 수가 있다. 요게 이제 법조계 해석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제 이 그 항소심 판사도 김동연과는 결을 달리하는 중도 보수파다. 예. 그 다음에 이게 요즘이요, 대한민국 판사는 성향이 뭐냐가 제일 중요해요. 아니, 물론 미국도 대법원의 대법관이 보수냐 진보냐에 따라서 판결이 정반대로 나오지만요. 다시는 이제 그거는 이제 이 frequency, 이 빈도면에서 본다면 우리 한국보다는 훨씬 덜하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롭게 법원으로 넘겨진 게 법카 유용 의혹. 이게 1억이 넘거든요. 1억이 넘으니까 이거는 뭐 무기징역까지 선고할 수 있는 내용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시작이 불과하고 줄줄이 남아있고, 제일 빨리 시작될 재판은 법적으로 3개월이라고 하는 딱 시한이 정해져 있는 공직선거법 재판이 제일 빨리 끝난다. 자, 그래서 공직선거법 재판 하나만으로도 이재명의 운명은 끝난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 실망하지 맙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 실망하지 말고요. 요 제가 이제 오늘 오후 방송에서는 이 판결문 하나하나를 다시 한번 쭉 정독을 해서 여러분께 분석을 드릴 예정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요, 쭉 한번 들어주시면 좋겠고, 이러다 보니까 이번 1심 판결에 불과한데도 불구하고 무죄 판결을 보니까요, 무죄 판결이 나니까 이재명이가 기고만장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28일 날 이석현하고 법제처장하고 지금 이 회동을 갖는다. 오찬 회동이 되겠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이 이석현 법제처장은 이제 호남 쪽 인물인데요. MB 때 법제처장을 지냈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 이 칼럼에서 임기 중이라도 진퇴를 명백히 해야 한다는 것이 헌법의 취지다. 이게 뭐냐. 윤 대통령 내려와라는 거거든요. 요게 이제 이재명의 논리하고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이석현 법제처장을 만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이 만약에 중도하차하지 않으면, 중도하차하면 국민적 저항에 부딪힐 것이다. 바로 촛불 집회라고 하는 저항권 행사를 우리가 경험한 바 있지 않느냐. 그러면서요, 예, 단임제의 폐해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단임제의 폐해. 그러면서 중도 하차한 공직자가 상당하다. 이렇게 돼 있는데, 글쎄요, 뭐 이석현 법제처장이 법리적으로 얘기하는 거는 그거는 뭐 법률에 가서 재판에 가서 싸워야 할 문제가 절차가 남아있긴 하지만은, 공직자가 중도 하차한 적지 않은 경험이 있어? 아니, 적지 않은 경험 있나요? 아니, 박근혜 대통령 하나밖에 더 있습니까? 탄핵이. 요거는 좀 문제가 있는, 그 칼럼 내용이 아니냐. 야, 그러면서요, 임기 단축 개헌하고 단축된 임기 내에서 최선을 다하라. 그게 자선책이다.
그러면서 임기를 갖다가 1년 줄여서 차기 대통령부터는 4년씩 두 번 예측할 수 있는 중임제를 도입해야 된다. 이러한 참 이상한, 이거 뭐 납득하기 어려워요. 중임제 하는 거, 이것까지는 뭐 많이 거론이 된 얘기지만은, 아니, 공직자가 한두 명이 아니다. 중도 하차한 적이. 이것도 사실과 다를 뿐만 아니라, 예, 저항권을 경험한 바가 있다. 촛불 집회? 이거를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 지금 그 촛불 집회 헌재 판결관들 8명, 9명 전부 만장일치였는데 그 넋빠진 판사들이 뭐 상당수가 있다. 그 당시 우리 자유우파에서 분노를 금하지 못한 사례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많은 지금 논란을 야기할 가능성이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판단이 되는데요. 요 이석연과 만난다는 겁니다. 28일 날. 자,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무슨 소리냐? 지금 다 15번 중에서 13번이 재판이 남아있다. 예. 그리고 위증교사의 경우에는 이미 앞에서 말씀드린 건 지금 뭐라고 그럴까요? 위증과 위증교사 판결을 보면은요, 92%가 전부 유죄 판결이 나온 거예요. 예, 더 무거운 판결이. 위증을 교사한 사람한테 더 무거운 판결이 내려왔는데, 그리고 나머지 무죄 판결을 이번에 내린 것은 사상 초유의 일이다. 예. 자, 그래서 이 무죄 판결과 관련된 여론과 관련해서요, 이제 방산 선생이 이제 성명문을 내놨어요. 방산 선생과 그다음에 이제 이 대수장, 그러니까 이제 장성들 가운데 상당수가 저에게 연락이 와요. 자, 그래서 우선요, 방산 선생의 입장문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는데, 한마디로 얘기해서 너는 썩었다. 뭐 고의성이 없다는 게 말이나 되느냐? 도대체 너는 뭘 먹었느냐? 예, 이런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80억 플러스 알파가 되겠죠. 예, 추정을 한다면, 추론을 한다면 상식적으로 볼 때 왜 180억 먹고 무죄 판결 받았잖아요. 예, 그래서 야, 김동연 너도 판사냐? 아주 직격탄을 가하고 있어요. 전부터 김동연이 재판하고 있는 꼴이 매우 수상했다. 판사라는 자가 피고에게 쩔쩔매는 재판이 세상에 어디 있나? 피고인 이재명이 지각해도 또 무단으로 출석을 안 해도 가만히 있고, 재판 중 바쁘다고 가도 가만히 있고, 판사를 깔봐도 꼼짝 못하는 김동연이 불쌍할 때가 많았다. 김동연은 전남 장성 출신으로 고대 법대를 나와서 사법연수 30기다. 판사 생활 중 좌파 판사 모임인 전국법원회의 부의장을 지낸 좌파 판사로 이름나 있다. 가장 죄가 확실한 위증교사 1심에서 검사가 3년 징역을 구형했는데 이자는 무죄를 내렸다. 이쯤 되면 판결은 막 가자는 거다. 법리도 없고 판례도 없고 양심도 없다. 세상에 위증했다고 자백한 김진성은 500만 원 벌금형을 내리고 위증해 달라고 교사한 이재명은 무죄란다. 이유는 증언 요청한 것이고 고의성이 없고 방어권이라고 하는 거다. 그럼 김진성은 알지도 못하는 내용을 미쳤다고 자진해서 위증했나. 예전에 이재명이 친형을 강제 정신병원에 입원에 대해서 강제로 정신병원에 입원하는 것에 대해서 허위사실로 재판을 받을 때 1심에서 무죄가 나왔다. 180억을 받아먹은 대가다.
이화영의 녹취에서 나온 말이다. 그러나 2심에서는 돈이 통하지 않아서 300만 원 벌금형을 받았다. 대법원 상고심에서는 권순일 덕분에 무죄로 파기환송됐는데 이때 권순일은 소극적 거짓말은 죄가 아니라는 기상천외의 어록을 창시했다. 이번 김동연은 고의가 아니라 방어권이란다. 아주 명언을 또 창시했다. 권순일은 김만배로부터 비타 508박스를 받았다. 그것뿐이겠는가? 그러면 김동연은 비타 500을 몇 박스 받았을까? 비타 500박스가 아니라 받으면 아마 괴짝으로 받았을 것이다. 그러니까 180 플러스 180억 플러스 500 알파, 그 다음에 비타 508박스 플러스 알파. 이게 이제 먹은 거라 이거죠. 먹은 자는 말이 없다. 도둑의 돈을 먹으면 같은 도둑이 되는 거다. 이번 판결로 김동연이 왜 그동안 이재명에게 쩔쩔 매었겠는가? 이재명이가 코가 꿰었기 때문이다. 이재명이 어떤 작자인가? 위증도 겁박해서 시키는 자인데 판사에게 불어버리겠다고 겁박하면 김동연이 자신이 살기 위해 무슨 판결을 내리겠는가? 천지, 지지, 아, 지자, 지. 딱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천지, 하늘이 알고, 지지, 땅이 알고, 아지, 내가 알고, 자지, 너가 알고. 이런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세상 사람들이 모두가 다 안다는 얘기죠. 김동연과 이재명이 아지 아무리 거짓말을 해도 다 알게 돼 있다. 예, 뭔지 알게 돼 있다 이거죠. 예, 도대체 예, 무슨 이게 판결이냐. 예, 그리고 얼마나 뭘 먹었느냐. 요걸 다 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재명의 목숨줄이 조금 늘긴 했지만 어차피 죽을 운명이다. 한식에 죽으나 청명에 죽으나 죽을 놈은 죽는 거다. 이왕 죽을 거라면 더 고생하지 말고 하루로 빨리 죽는 게 낫다. 자, 그래서 제일 빨리 죽는 재판이 선거법 재판이 되는 거예요. 왜? 이게 의무조항이다. 이렇게 조희대가 엄명을 내려놨지 않습니까? 그리고 김동연 너는 더는 법복을 입을 자격이 없다. 대다수의 올곧고 훌륭한 판사들을 더 이상 욕되게 하지 말고 용서를 빌고 차라리 망우리로 가는 게 낫다. 죽기 싫으면 깨끗이 법복을 벗고 낙향해 하늘의 죄를 겸허히 기다리거라. 화요일 아침에 방사. 이렇게 입장을 내놨습니다. 자, 그래서 법복을 벗어라. 이렇게 얘기하고 죽기 싫으면 깨끗이 법복을 벗고 낙향해서 하늘의 죄를 겸허히 기다려라. 엄중한 이런 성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이제 장성들도 지금 난리가 났어요. 이런 재판은 있을 수 없다. 이거는 경악할 일이다. 위증교사가 있었기에 증언자가 출정하여 위증을 했는 것 아니냐. 이 위증으로 증인은 벌금형으로 유죄 판결을 받았고 위증을 부탁하고 위증을 결과로 엄청난 이익을 취한 이재명은 위증하리라고는 인지를 못한 채 위증을 교사했으므로 고의성이 없다. 그러면서 무죄를 선고한 이거 판결. 이거는 코미디다.
이건 법리다, 코미디다 그러면서요. 법리나 논리나 원고나 모두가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할 수 없다. 이건 코미디 원본이다 이거예요. 법리나 논리나 상식 모든 면으로 보더라도 이런 판결은 이해할 수 없다. 이따위 판결하는 재판관이야말로 탄핵의 대상이고 퇴출시키지 않으면 법치가 훼손되는 온상이 될 것이다. 재판관은 피의자 이재명과 위증을 합리화시킨 사후 공동 정범이다. 아주 지금 이제 이 군사 장성 출신들의 예비역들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화가 나 있습니다. 와, 참 정말로 이거 이재명 이 재판을 한 누구죠? 요 지금 이제 김동연이 요 인간은요, 이거 뭐 초등학교라도 나왔는지 이거 국어 공부는 제대로 한 인간인지 도저히 알아먹을 수가 없는 인간이 되겠습니다. 자, 아니 위증을 시킨 사람, 아니 위증을 한 사람은 위증했다고 시인을 하고 위증을 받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리고 녹취록도 한두 개만 나온 게 아닌데 위증한 사람은 죄고, 그러면 이게 뭐 하늘이 내린 위증입니까? 아니잖아요. 이재명이가 시킨 위증 아닙니까? 이런 판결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판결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 김진성도 항소를 한다고 합니다. 당연히 항소를 해야 되겠죠, 김진성. 자, 그래서 김진성이도 빨리 항소를 하라. 이렇게 저도 주장을 하고 싶어요. 이러한 가운데 우리 국민의힘 안에서는요, 지금 이제 이 한동훈이가 지금 오늘 또 이제 한마디 했네요. 한동훈이와 그다음에 또 많은 분들이 얘기했어요. 지금 이제 한동훈이가 이제 어제 지금 이제 공개 충돌을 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이거와 관련해서 지금 이제 오늘 지금 한동훈이가 기자들하고 이제 기자들도 또 질문하니까요. 자, 당이 자중질환에 빠진 것 아닌가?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없는 분란을 불필요하게 만들어내는 사람들이 문제다. 자, 그러니까 이거는 어제도 본인 입으로 그랬잖아요. 당 대표 흔들기 의도가 깔려있다. 그래서 이제 이 명태균 사건, 김대래 사건과 관련된 사람들이 자기네 의혹을 덮으려고 요 의혹을 제기한 것 아니냐. 강력히 반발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김민전하고 이제 완전히 한판 붙었죠. 자, 그런데 이 이후에 이제 장동혁 같은 경우도 어제 뭐 친한계들이 일제히 나와서 난리를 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장동혁 같은 경우에도 똑같은 이유죠. 계속 한동훈이를 공격하는 것은 리더십을 떨어뜨리기 위한, 공격하기 위한 것에 목적이 있다. 여기에 반해서 비한계는 지금 여기 맞받아치고 있습니다. 윤산호 의원도 뭐라고 하고 있느냐? 당원 눈높이에서 봤을 때 가족이냐 아니냐, 이걸 우리 국민들이 알고 싶어하는 거다. 만약 가족이라면 사과하고 다음 단계로 가야지 시간을 끌면 끌수록 분열하고 분열은 탄핵을 부른다. 예, 그리고 김용태는 이제 개빼석이 비교적 약하다 이런 평판을 받는 분인데, 한 대표가 가족한테 이 사실 여부를 확인해서 당원에게 사실 여부를 밝히고 넘어가면 될 일이다. 그런데 왜 이걸 안 하느냐?
그리고 추경호도요. 추경호도 이제 입장을 내놨어요. 그러니까 이제 28일 날 이 최고위원회에서 이거를 공개적으로 이제 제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뭐냐? 지금요, 정성국 조직부총장, 신지호 전략기획부총장, 요 사람들은요, 이 최고위 지도부 회의에 참석할 강제 규정이 있지가 않아요. 친한계니까 그냥 한동훈과 너희들 참석해. 그러니까 참석하는 거거든요. 근데 요런 인간들이 어제 김민전 의원이 문제 제기하니까 벌떼같이 달려들어서 김민전 의원을 공격했어요. 이게 말이나 되는 겁니까? 자, 그러니까 당 내분이 더 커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추경호가 요거를 갖다가 한동훈이한테 제거해서 다음번 최고위에서부터는 이런 인간들을 좀 빼자. 예, 빼자. 그런 입장을 내놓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어제 완전히 한동훈이도 이제 개망신을 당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한동훈이가 신당을 창당할 가능성이 충분하다. 이런 폭로들이요. 지금 이제 이런 우리 보수 유튜버들 사이에서, 그리고 특히 이제 이병준 기자가 이제 이 한동훈 사건을 뭐 대대적으로 파헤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주장을 하고 있어요. 충분히 가능성 있는 얘기 아니냐. 딴집 차리려고 지금 명분을 축적하는 과정에서 요 게시판 사건이 일어난 사건이 아닌가. 이미 말이죠. 이게 뭐 윤석열 대통령한테 시중일관 그야말로 칼질 정도가 아니라 그냥 폭탄 투척을 한 게 누굽니까? 바로 한동훈 아닙니까? 거기에 대해 이제 그런 적극적으로 투척을 했고, 비밀리에 이렇게 드루킹 공작을 일으킨 것도 바로 탈당 명분을 축적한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데 이거는 굉장히 합리적 의혹 제기다. 이렇게 보여져요. 자, 그래서 한동훈이가요, 차라리 이럴 바에는 그냥 나가라. 나가라. 분란 일으키지 말고 정통 보수당인 국민의힘을 떠나라. 이렇게 저도 주장을 하고 싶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것으로 본 방송을 마치겠고요. 그리고 이제 저 방송 계속해서 요 재판문 정밀 분석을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을 거듭 부탁을 드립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